자, 회계학 기출문제 분석을 보겠습니다. 이제 드디어 마지막이네요. 그죠? 자, 회계학이 어떻게 기출문제로 나왔는지 한번 보죠. 음, 첫 번째. 자, 주식회사 서울은 구백만 원의 차량을 구입하고 육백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했다. 그리고 나머지 삼백만 원은 어음을 발행했대요. 이랬을 때 이러한 거래 영향으로 가장 타당한 것은? 자, 이런 문제는 뭐 분개를 해보면 바로 알 수 있죠. 분개. 차변에 뭘 적어줘야 될까요? 뭐가 늘어났죠? 음, 차량이라는 자산이 증가했죠. 차변에 차량 구백만 원. 대변에는 뭘 적어주죠? 일단 뭐가 나왔어요?
현금
음, 그렇죠. 현금
네.
육백. 자, 자산의 감소니까 대변에 적어준 거예요.
돈,
자, 그리고 동시에 어, 어음.
어,
자, 네네. 이거 어음을 그냥 어음으로 적으면 좋을 텐데, 음, 미지급금이라고 합니다.
이십,
음, 미지급금이란 계정 과목. 이런 거 이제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될 게 초반에는 많죠. 이제 거래 판료소도 생각해서 분개를 해야 되고, 또 이 계정 과목이 뭔지, 미지급금인지, 뭐 매출 채권인지. 매출 채권은 어, 이제 일반적인 상거래, 우리가 통상 판매 활동을 해서 생기는 채권인데, 자, 이때는 지금, 음, 미지급금, 어음, 어음이죠. 뭐. 이게 삼백만 원이 발생했다. 그럼 미지급금이 왜 대변에 적혔나요?
이십,
음, 그렇죠. 부채가 증가돼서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해석해 볼까요? 차량, 구백만 원짜리 차량이 음, 자산으로, 그래서 자산이 증가니까 차변에 적혔는데, 대변은 어, 그냥 육백만 원 현금을, 아니, 구백만 원 현금을 완불한 게 아니고, 그 중에 삼백만 원 일부는 어음을 발행했다. 미지급금. 그래서 자산이 육백만 원만큼 나갔고, 동시에 부채가 삼백만 원만큼 증가했다. 그래서 차대변이 이렇게 나뉘어서 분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이런 거래 영향. 자, 자산과 부채가, 오 번, 자산과 부채가 삼백만 원 증가하나 자본에는 변동이 없다. 맞습니까? 그래요?
맞아요, 틀려요? 오 번 맞아요, 틀려요?
어렵네.
예.
부채 삼백만 원 자본,
자, 해설 보세요. 어, 왼쪽에 차량, 자산의 증가, 오른쪽 현금, 자본의, 자본의 감소, 그리고 미지급금 삼백만 원 부채 증가.
자본의 감소가 있네.
자, 일 번부터 보세요. 자산은 구백만 원 증가하고 부채는 삼백만 원 증가한다.
음,
이 번 자산은 구백만 원 증가하고 같은 금액만큼 자본이 감소한다. 삼 번 자산은 삼백만 원 증가하고 부채와 자본이 삼백만 원 증가한다. 정답은 뭐예요? 분개를 해놓고 또 오 번이 답인 거를 못 골라내면,
답이 일 번인 것 같은데.
여기서 말하는 자산은 어, 순자산을 말하는 거예요. 순자산. 보세요. 구백이 늘어났는데 자산 육백만큼 나갔잖아요. 그럼 순자산은 삼백이잖아요. 그리고 부채가 삼백만큼 늘었잖아요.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에요. 자산과 부채가 삼백 증가하나 자본에는 변동이 없다. 분개를 이렇게 잘 해놓고 또 오 번에 해석을 못했으면 얼마나 아까워요. 그래서 재무상태표의 등식, 이게 머릿속 개념이 정확히 잡혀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게 좀 어려울 수 있는 문제였어요. 자, 오 번. 아, 오 번이었고. 자, 정답, 아, 문제 이 번. 다음 항목들을 이용하여 유동자산 합계액을 산출하면. 자, 어떤 게 유동자산, 어떤 게 비유동자산, 어떤 게 유동부채, 어떤 게 비유동부채, 어떤 게 자본. 구분이 돼야 문제 풀 수 있겠죠. 정답은 현금, 상품, 단기 매매증권, 매출채권까지 합해서 유동자산이에요. 사채는 비유동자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사 번 보세요. 다음 중 과거 거래나 사건의 결과로서 현재 기업이 보유하고 있고 미래의 경제적 효익을 창출할 것으로 기대되는 자원을 의미하는 것은, 정답은 삼 번인데, 이렇게 또 길게 풀이해 놓으니까 또 삼 번을 찾아내기가, 우리가 알고 있는 자산 뭐 알겠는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또 잘 모르겠죠. 기본서에 다 있습니다. 안 보셔서 그래요. 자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다 설명해 놨고, 부채, 자본, 수익, 비용, 기본 정의가 다 설명이 돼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오 번 복식부기 제도의 핵심인 거래의 이중성, 분개, 거래 팔 요소, 이것을 의미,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냐? 정답은 삼 번. 모든 회계상의 거래가 항상 차변과 대변 항목을 갖는다. 차변끼리만, 대변끼리만 이런 일은 없다. 자, 그 다음에 칠 번 볼게요. 역사적 원가주의가 뭐였죠? 어, 십 년 전에 토지 백만 원에 산 거 지금도 토지 백만 원이라고 적어야 된다. 신뢰성 때문에 그렇다. 하지만 또 음, 어떤 한계도 있다. 저기서 이제 한계로서 옳지 않은 것. 일 번. 자산의 보유 손익에 관한 정보를 구분하여 제공하지 못한다. 그렇죠. 이게 제일 첫 번째로 지적할 수 있는 문제예요. 자, 두 번째, 자산 가치는 계속 변동함으로 취득 시점 이후에는 그 의미가 상실될 수 있다. 이해되시죠? 십 년 전에 백만 원 사건, 이백만 원 사건, 지금 현재 무슨 의미가 있냐는 얘기예요. 삼 번, 취득 시점의 자산 가치를 반영함으로 수탁 책임 회계에는 적합하지 않다. 이게 틀린 설명이 되겠습니다. 수탁 책임 회계가 뭐예요? 소유와 경영이 분리되어 있다. 경영은 전문 경영인이 한다. 그래서 이 전문 경영인 얘가 어떻게 회계 정보를 자의적으로 조작할지 모르기 때문에 이런 어, 적시성의 그런 문제를 안고 있지만 그거보다도 신뢰성이 더 중요해서 역사적 원가주의를 채택하는 것이다 라는 근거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가시고 구 번. 이런 문제는 좀 풀 줄 아셔야 돼요. 자, 다음 중 어, 진리의 기초 외상 매출금은 오만 육천 원이고 기초 대손 충당금은 사천 원이다. 당기의 외상 매출액은 칠만 원이며 외상 매출금에 대한 당기의 현금 회수액은 오만 원이다. 또한 당기의 외상 매출금 중 삼천 원이 회수 불능, 즉 대손으로 판명되었다. 기말 외상 매출금은. 여기에는 불필요한 정보도 좀 들어있어요. 예, 필요 없는 것들은 빼고, 자, 해설을 보세요. 기초 매출 채권. 내가 아까 일월 일일에 가지고 시작했던 매출 채권이 오만 육천 원이 있어요. 거기에다가 당기에 얼마가 더 늘었어요? 칠만 원이 더 늘었죠. 그런데 당기에 외상 매출금 중에서 회수한 게 있어요. 오만 원을 현금으로 받았네요. 그러면 그만큼 매출 채권에서 빠져야 되겠죠. 맞아요? 이제 매출 채권이 아니잖아요. 현금으로 받았으니까.
그리고 회수 불능 채권, 이건 완전히 이제 대손으로 확정이 됐어. 돈을 띄었어. 이제 그, 그때는 매출 채권에서 빼줘야 되겠죠. 삼천 원만큼 차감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칠만 삼천 원이 됩니다. 이 정도 문제는 음, 풀어내셔야 돼요.